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세조기 손질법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부세조기는요, 보통 어, 재래시장에서 구입을 하면 이 소금을 뿌려주십니다. 근데 그 소금을 뿌려 어, 준다고 집에 와서 바로 헹구면 안 돼요. 왜냐하면 헹구면 어, 이 간이 배지 않아요. 이 비닐이 워낙 두꺼워서 만약에 집에 와서 바로 헹구신다고 하면 소금을 또 다시 뿌려주셔야 돼요. 그만큼 이 소금 간이 잘 배지 않는 어, 그런 조기예요. 그럼 손질 한번 해볼게요. 손질할 건데요. 이, 이쪽 지느러미는 이렇게 가위로 편하게 다 잘라주세요. 이 끝에도 잘라주시고요. 이, 이쪽 등 쪽은 굉장히 날카로우니까 조심해서 잘라주세요. 저도 가끔 찔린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제 다음은 요 비닐을 좀 벗길 거예요. 근데 이게 배-, 비닐이 굉장히 두껍거든요. 그래서 이 칼을 이용해서 저는 하는데 굉장히 두껍죠. 보세요. 이래서 간이 잘 안 밴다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배 쪽에도 굉장히 비닐이 많아요. 배 쪽에도 잘 긁어주셔야 되고요. 여기도 잘라주시고요. 배 쪽에 비닐이 많은데 이게 비닐이 많을수록 어, 신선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비닐이 많아서 나쁜 게 아니고 오히려 더 좋은 거예요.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나오죠. 하나인데도. 이 꼬리 부분까지 깨끗하게 이렇게 헹궈주시면 되고요. 간단하죠? 대부분 비닐 많으니까 한 번 더 이렇게 긁어주시고, 진짜 비닐이 엄청나게 두껍죠? 보통 여기까지 하고 바로 구워 드시는 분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머리 부분 보면 여기 아가미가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떼어주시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색깔이 틀리죠? 붉은 색깔이 있는 부분을 떼어주신 다음에요. 이 부분을 이 젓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돌리세요. 돌리면 이렇게 내장이 나오거든요. 보이시나요? 내장이 이렇게 나오면 손으로 쭉 뽑아요. 네. 내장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씻어 주시면 됩니다. 깨끗하게 씻어서 이 채반을 이용해서 물기를 빼주셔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물기를 빼주실 때 이런 걸 이용해서, 이런 채반을 이용해서 물기를 빼주시고요. 어, 일단 일 차로 빼주시고 나중에 이제 냉동실에 저장할 때는 키친타올 같은 걸로 한 번 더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아까 일 차로 채반에다가 물기를 빼줬잖아요. 근데 이렇게 키친타올을 깔아주고 이렇게 한 번 더 물기 제거를 해주면 냉동실에 저장할 때 얼음이 이렇게 생기지 않아서 좋아요. 이렇게 해서 한번 눌러주고 위에도 한번 이렇게 물기를 한 번씩 더 이렇게 한 번 더 물기를 빼줄게요. 오 분 정도 있다가 비닐팩에다가 저장할게요. 저희는, 어, 한번 고기 살 때, 생선할 때 세 마리씩 먹거든요. 세 마리씩 저장할 거예요. 이렇게 넣어서 공기 빼주시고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이렇게 냉동실에 이렇게 보관할 거예요. 구겨지지 않게. 나머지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공기 빼주고 이렇게 저장하시면 됩니다.